손태진, 미스틱스토리 본사 앞 충격 사태. 전 여자 매니저의 갑작스러운 등장. 나 좀 만나줘, 울부짖자 손태진은 왜 단칼에 거절했나? 과거의 상처, 다시는 보고 싶지 않습니다. 2025년 겨울, 대한민국 가요계는 뜻밖의 손태진 본사 대소동으로 들끓고 있다. 지난주 미스틱스토리 본사 앞에 손태진의 전 여성 매니저가 갑자기 출연해 무려 2시간 이상 손태진 씨를 꼭 만나야 한다 며 회사 직원들과 실랑이를 벌인 사건이 발생한 것이다. 언뜻 보기에는 단순한 오해나 업무적 마찰처럼 보일 수 있지만 본지가 단독 취재한 결과 이 사건은 그보다 훨씬 깊고 어두운 과거의 상처와 연결되어 있었다. 본 기자는 여러 관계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이번 사태의 전말을 집중해보한다. 사건 발생. 태진 씨, 단 1분만, 제발 나와줘요. 본사 로비에서 울려 퍼진 전 매니저의 절규. 12월 초 어느 평일 오후, 미스틱스토리 본사 로비에 낯선 여성이 등장했다. 그녀는 바로 손태진의 전속 여성 매니저 A씨. 회사에 들어오자마자 직원들에게 말했다. 저, 태진 씨 좀 만나면 안 될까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 하지만 회사 측은 이미 계약 종료된 관계이며 공식 절차가 필요하다 며 A씨의 출입을 막았다. 그러자 A씨는 로비에 서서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했다. 태진 씨, 나와줘요. 제발. 난 진심이에요. 그 순간 건물 전체는 순식간에 긴장감과 불안감의 공기로 뒤덮였다. 그 시각, 손태진은? 회사 관계자, 손태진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었다. 당시 손태진은 8층 회의실에서 다가올 콘서트 기획회의를 진행 중이었다. 전 매니저가 건물 1층에서 난동을 부렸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손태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단지 얼굴이 하얘지며 표정이 멈춰버렸다고 한다. 한 관계자는 본지에 익명으로 말했다. 손태진 씨가 그렇게 얼어붙은 표정을 짓는 건 처음 봤습니다. 누가 봐도 과거와 관련된 트라우마가 드러난 순간이었어요. 그는 직원들에게 짧게 말했다. 저분, 절대 만나지 않겠습니다. 단호함 뒤에는 도저히 감추지 못한 두려움과 슬픔이 뒤섞여 있었다. 왜 만나지 않으려 했나? 그녀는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절의 그림자입니다. 손태진이 가까운 지인에게 털어놓은 고백. 본지 단독 취재 결과 전 매니저 A씨와 손태진 사이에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매우 복잡한 과거의 상처가 존재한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 A씨는 신인 시절부터 손태진을 담당했으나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매우 감정적이고 과한 업무 방식으로 손태진에게 심적 부담을 주었다고 한다. 평소 침착한 손태진조차 몇 번이나 눈물을 보였다는 증언도 확보되었다. 특히 결정적 갈등은 그가 오랜 가난과 경쟁 속에서 정신적으로 매우 예민했던 시기의 일과 겹친다. 손태진은 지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그 시절은 제 음악 인생에서 가장 무너졌던 시기였습니다. 그냥 떠올리기만 해도 마음이 무너져요. 이 말은 그가 전 매니저를 마주하려 하지 않는 이유를 완전히 설명해준다. 전 매니저가 나타난 진짜 이유는? 본지 단독 입수, A씨가 남긴 충격 문자 내용. A씨가 회사에 나타나기 전 그녀는 손태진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확인됐다. 본지가 단독으로 입수한 메시지 일부는 다음과 같다. 태진 씨, 미안해요. 하지만 꼭 해야 할 말이 있어요. 나도 이제는 편해지고 싶어요. 당신에게 사과하고 싶어요. 그러나 손태진은 이 메시지를 보고도 답장을 하지 않았다. 그 이유는 심리 전문가들이 말하는 과거의 상처 회피에 매우 가까웠다. 팬덤 SONSHINE 초비상. 태진 오빠 괜찮나요? 다시는 아프지 않게 지켜줘야 해. 전 매니저 등장 소식이 온라인에 퍼지자 손태진 팬덤 SONSHINE은 그야말로 비상경보 수준의 움직임을 보였다. SNS에는 걱정과 응원의 메시지가 폭주하기 시작했다. 또 누구 때문에 마음 다치는 일 없었으면 왜 태진 오빠를 힘들게 해요? 전 매니저라니 무섭다. 회사, 태진 보호 잘해라. 오빠가 웃으면 우리가 웃어요. 지켜줄게요. 팬들은 그가 과거의 상처로 다시 흔들릴까 가슴 졸이며 걱정하고 있다. 미스틱 스토리 내부는 지금 관리체계 점검 들어갔다. 회사 전체가 민감하게 반응. 사건 이후 미스틱 스토리는 내부적으로 경호라인과 출입 보안을 강화했고 손태진 외 타 아티스트 관리 체계까지 전면 점검에 들어간 상태다. 특히 회사 관계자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손태진 씨는 회사의 심장입니다. 그가 불안해하면 회사 전체가 흔들립니다.